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먹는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2주 만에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렇게 댓글로 남겼듯이 코감기가 되게 오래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콧물을 계속 제가 먹어가지고 좀 컨디션도 안 좋기도 했고, 기존에 제가 저자 특강이라든지 다른 데에서 발표했던 영상을 통해서 저의 소식을 전해드렸고, 오늘은 드디어 제가 책 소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감기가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확 아프진 않았는데 길게 오래 가가지고 이번에는 책을 좀 많이 봤습니다. 의외로 10월 달에 보고 싶은 책도 많았고 봐야 될 책도 많았는데 많은 책들을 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했고, 그걸 토대로 제가 또 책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 3권은 보험영업, 세일즈 또는 네트워크 마케팅 하시는 분이라면 보시면 좋을 세일즈 책 3권을 준비했습니다. 잠시만요. 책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제가 영업이나 세일즈 관련해서 보려고 모아놓은 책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테두리를 해놨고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왕, 토니 고든, 다음 제 책도 보셔야 됩니다. 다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총 3권이고요. 보험왕 토니 고든의 세일즈 노트, 다음 메이디의 50년 세일즈 인생 이야기, 세 번째는 행복을 퍼주는 여자입니다. 제 채널이니까 제 책 소개해도 되잖아요. 그쵸? <laughs> 저는 후배들이 많이 거쳐갔습니다. 그래서 그만둔 후배가 너무 많아요. 다니는 후배는 10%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영업을 시작하시면서 내 관련 분야 책 30권은 보셨으면 좋겠다는 게 어쨌든 이제 영업을 했던 선배로서 이렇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일 것 같고요. 하시다 보면 물론 계약도 해야 되고 회사에서 하라는 상품 공부도 해야 되고 하시겠지만, 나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세일즈 책을 보시길 추천합니다. 세일즈 분야가 많죠. 자동차도 있고 네트워크 마케팅도 있고 그 다음에 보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되게 많아요 요즘. 재테크도 있고. 근데 제일 그거 분야 상관없이 세일즈 관련된 거는 좀 공통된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런 책들을 30권만 읽다 보면은 당장 실천하지는 않더라도 스스로 공부할수록 아, 이게 중요하구나, 이렇게 사람들과 얘기해야 되는 거구나, 약속 전에 그 다음에 세일즈 고객들과 만났을 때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나 기본적인 attitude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디 세일즈 인생 이야기, 요거는 저희 메트라이프 선배님입니다. 메트라이프 150년 된 미국계 보험사다 보니까 이렇게 메이디 파카자데이라는 선배님이 쓰신 책이고요. 화법부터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됐고 고객의 거절 처리, 그 다음에 본인의 고객 관리까지 알 수 있는 책입니다. 100쪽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성공은 땡땡땡을 구축하는 사람에게 다가온다. 저도 꽂혀있는 단어고요. 땡땡땡은 뭐냐면 시스템. 시스템을 만드십시오. 시스템. 나의 기록관리, 고객관리, 목표관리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스템을 거의 다 구축을 했고, 그건 바로 3P 바인더와 싱크와이즈라는 걸 통해서 제가 아날로그 디지털로 해서 고객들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행복을 퍼주는 여자는 간호사 출신 보험 설계사 제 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세일즈 책들을 대부분 보면은 한 10년 이상, 20년 하시면서 나 이렇게 힘들었는데 성공했어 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봤을 때는 아, 뭐 할 수 있어. 나는 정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실은 너무 먼 산입니다. 먼 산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단계 단계 단계, 저는 아직 초보일 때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신입 보험 설계사인데요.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저는 간호사 할 때 이렇게 일했고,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보험 설계사를 하겠습니다 라는 신입들이 보시기에 좋을 책입니다. 행복을 퍼주는 여자라는 책을 보시면 좋겠고, 전직에 대해 소개가 나와 있고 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처음 보시는 분을 이렇게 딱 드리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절 나눠드릴게요. 나는 오늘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당신과 함께 있겠습니다. 당신의 행복을 기도하며 나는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았음에 눈물 짓습니다. 매일 감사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고객님들 만나러 갈 때, 아, 오늘 어떤 분을 만날까, 어떤 이야기를 할까라는 기대와 그 다음에 그분의 건강을 축복하는 의미에서 이런 이야기를 제가 썼던 것을 나눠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보험왕 토니 고든의 세일즈 노트입니다. 저도 이렇게 앞에 왕을 붙이고 싶어요. 세일즈 왕, 세일즈 우먼 이런 식으로 누가 봐도 제 왕 아니야 라는 게 아니라 아, 맞아, 저 사람은 왕이야 라고 할 수 있는, 저도 이런 말을 꼭 붙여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험왕 토니 고든의 세일즈 노트이고요. 나눠볼 구절은 네, 223쪽입니다. 계약 체결 부분이고요. 우리가 팔아야 하는 유일한 상품이 우리의 지식이고 시간이라면 최대한 빨리 결단을 얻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 결단이 아니올 수도 있지만 당연히 우리는 그러죠 라는 결단을 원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재 고객의 결단을 끌어내야 한다는 점이다. 고객님들이 생각해 볼게요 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99% 정도는 아, 이 상품 별로 매력이 없어, 난 필요성이 없는 것 같아 라는 거절의 표시이고, 한 1% 정도가 정말 아, 좀 다른 데도 알아보고 너 좀 다른 아시는 설계사도 물어보고 정말 검토해 볼게요 라고 하는 분들은 1%이더라고요. 근데 그 생각한다는 의미를 아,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고 마냥 기다리다가 고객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laughs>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대부분 그러면 생각하신다 그러면 기간 언제까지요? 이번 일주일 내일까요? 아니면 제가 일주일 이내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정도면 괜찮으시겠습니까? 생각을 하시려고 한 분야에 있어서 어떤 게 고민거리신지 제가 조금 도와드릴까요? 라고 한 번 더 여쭤보는 요령도 생겼습니다. 읽어야 될 세일즈 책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아직 읽지 못해서 구비해 놓은 책들이 많은데요. 읽었던 책 중에서 그래도 제가 2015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을 하면서 도움받았던 책들, 또 그 다음에 그 노하우를 녹여낸 제 책까지 세일즈 하시면서 영업하시면서 보험 영업하시면서 그 다음에 다양한, 그 다음에 저희 보면은 전 다 인생의 세일즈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드릴 말씀이지만 의사는 자기한테 오게끔 환자를 유치하는 것도 영업이고, 엄마 나 과자 사줘! 엄마 나 떡볶이 사줘! 이것도 내가 원하는 바를 얻는 것도 아이들도 영업입니다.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뭐 사주란 말을 하지는 않지만 아, 나 왜 시계가 이게 뭐 손목이 헝하지? 내 친구는 뭐 받았던데. 이렇게 해서 또 선물을 받는 것도 저는 우리 일상생활 인간관계에서가 다 어떻게 보면 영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뭐 그런 거는 나는 읽을 필요 없지. 일반인들 읽으시면 아, 보험 설계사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런 거구나, 얘네 이렇게 나한테 영업했구나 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차피 세일즈라는 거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이야기 나누는, 상호 교류하면서 하는 심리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아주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책먹는여자 최서연 작가의 책 3권, 세일즈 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책들 이렇게 3권 소개해드렸습니다. 책 맛있게 드시고 오늘이 2018년 10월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가을 가기 전에 책 한 권 읽어보시면 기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은 10월 달에 읽었던 한 15권 정도의 책들을 한번 리뷰하는 영상을 다음 시간에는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